공명 씨부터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릴까요?
네, 어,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올해만 이제 또 네 번째 인사드리는데 <laughs> 오늘 좋은 시간 보내고 저희 고백의 역사 많은 좋은 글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공명의 해입니다 진짜. 네, 자, 은수 씨.
어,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좋은 얘기 많이 써주세요. <laughs>
<laughs> 어, 시작부터 네, <laughs> 감사합니다. 차우민 씨.
어, 네. 어, 저희 영화 되게 귀엽고 재미있거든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도 본인 소개를 안 해주셨어요. 캐릭터 소개를. 네네네. 자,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상현 씨. 네.
저는 백성래 역할을 맡은 배우 윤상현입니다. 어, 저희 영화 풋풋하고 달달하니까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남궁선 감독님 반갑습니다.
아, 네.
매력에 이끌려서 선택을 하셨는지 공명 씨.
네, 어, 네, 저는 한유석 역할을 맡은 <laughs> 배우 공명입니다. 이제야 소개를 드리네요. 네, 저는 이제 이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어, 모, 모든 배우들이 말했던 것처럼 풋풋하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작품이라고 느껴서 어, 이거를 제가 보는 이제 그냥 관객 시청자의 입장에서도 너무 보고 싶었던 작품의 장르여가지고 이거 내가 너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 매력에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풋풋함에.
요즘 필요하기도 하고 또 본인 역시 보고 싶었던 장르였다. 좋습니다. 신은수 씨는요?
어, 저는 처음에 시나리오를 읽- 읽고 되게 행복을 주는 대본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시나리오 읽고 되게 기분이 많이 좋아졌었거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는 영화를 만나보셨으면 좋겠다. 그런 힘이 있는 대본이다 해서 진짜 꼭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기뻤던 기억이 납니다.
시나리오 보면서 벌써 반했군요. 예.
완전이요.
예. 차우민 씨는요?
네, 아, 저는 고백의 역사 김현 역을 아. 맡은 차우민입니다. 여기는 박세리 역을 맡은 시-
어, 잠시 후에 또 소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저는 일단 부산을 배경으로 한 작품이라는 게 되게 매력 있게 다가왔고, 그리고 최근에 받아본 대본 중에 제일 잔잔하고 또 귀여운 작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되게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네.
맞아요. 본인들이 느낀 그 느낌을 시청자들한테 좀 빨리 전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텐데 윤상현 씨는 어떠셨나요?
네, 저는 일단 제가 부산 출신이기 때문에 배경이 부산이라는 점에서 되게 매력적으로 다가왔고, 그리고 청춘들의 로맨스도 들어가 있고 코미디도 들어가 있어서 그런 점이 좀 매력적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배우분들의 이 작품을 선택한, 예, 결정적인 이유들을 좀 들어봤고요. 첫 번째 스틸 만나보시죠. 아, 우리 윤상현, 나, 아, 윤상현은 윤, 윤석, 한윤석, <laughs> 윤상현 씨는 저분이죠.
한윤, 한윤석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한윤석. 예. 지금 두 장이 되게 대비돼요. 예, 그렇죠? 한쪽은 뭔가 우수에 찬 눈빛이고요. 그리고 한쪽은 부드러운 미소가, 예, 굉장히 인상적인 지금 스틸이 나왔는데, 서울에서 온 사연 있는 전학생이죠, 윤석은.
네, 어, 유- 윤석이라는 친구는 서울에서 부산으로 전학을 왔고 한 살, 이 친구들보다 한 살 많은 역할입니다.
음.
그래서 어, 남모를 좀 사연이 있는 친구이고요. 어, 또 동시에 좀 그런 부분에서 윤석이가 여리고 감성적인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성공률 영 퍼센트의 프로 고백러, 어떤 인물입니까?
안녕하세요. 일단 <laughs> 박세리를 연기한 <laughs> 신은수입니다.
오늘 뭐 액자식 구조인가요? 예, 예, 말씀하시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연기한 세리는요, 열아홉 살 소녀인데 악성 곱슬 머리예요. 그래서 이게 되게 자신의 인생 최대의 고민인 그런 친구인데 이제 그 머리 때문에 매번 고백에 실패한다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굉장히 밝고 어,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친구여서 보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매력이 있는 친구입니다.
저 스틸만 봐도 사실 너무나 사랑스럽거든요. 어우, 최고 인기남 김현의 모습입니다. 아, 인기남들은 맞아, 저렇게 옷 입었었어. 지금 너무 기억나요. 예. 차우민 씨, 그리고 맞아, 꼭 한쪽 손을 청바지 <laughs> 주머니에 저렇게 꼭 넣었어요. 다 안 넣고 반만. 어, 우리 우민 씨는 혹시 그 소문 들으셨어요? 여기가 천구백구십팔 년 부산에서 제일 핫한 고백 맛집이었다는 소문 들으셨습니까?
여기서 그, 그래요?
<laughs> 네.
아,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인기짱 김현, 어떤 인물인가요?
아, 네. 제가 맡은 김현이란 인물은 세리가 이제 곱슬머리를 피려고 노력하게 되는, 그래서 고백을 성공하려고자 이제 모든 작품의 주요 장애물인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사실 학교 최고 인기남, 그냥 역할 소개 이 한 줄이잖아요. 학교 최고 인기남. 어, <laughs> 어, 희한하죠. 우리 <laughs> 백성래 캐릭터인데 스틸인데 나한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가 막히게, 예, 이게 영상처럼, <laughs> 그러니까 어, 영상처럼 느껴져요.
벌써, 벌써 시끄러운 느낌이 들죠. <laughs>
어, 고백작전의 참모 성례의 모습인데 스틸만 봐도 남다른 개성이 뿜뿜입니다. 백성래 어떤 인물인가요?
어, 스틸 그대로 좀 시끌시끌한 역할을 맡았고요. 좀 사 차원의 어, 다음 행동이 좀 예측 불가능한 그런 인물을 맡았습니다.
왠지 그, 음, 말씀하세요.
제가 어, 영화에서는 제 세리의 고백을 열심히 가장 열심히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맡았습니다.